익숙한 멜로디가 소녀들의 고운 목소리를 타고 공연장에 울려 퍼진다. 하얼빈에 울려 퍼진 민족의 노래 아리랑. 이 아름다운 화음은 세대를 불문하고 듣는 이들의 가슴에 잔잔한 감동을 만들어냈다.
한민족으로서 예, 부모님이 세대 예, 고향을 등지고 연, 중국 연변에 와서 살고 있으면서 아리랑 듣노라니까 감정이 또 예, 벅차오르는 것 같습니다.
민족의 말과 얼을 이어가는 문화예술의 경연. 하얼빈을 뜨겁게 달군 홈타민컵 방송문화축제를 소개한다. 중국의 십 대 도시로 꼽히며 등베이 지역 경제문화 중심지로 자리 잡은 중국 하얼빈시를 찾았다. 그러나 우리 민족에겐 아픈 역사의 땅. 일제강점기 일본군이 저지른 잔혹한 만행과 우리 민족이 받았던 핍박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다.
这里当年，嗯、屠杀了很多中国人、朝鲜人、蒙古人，还有苏联人，所以是这些殉难者的罹难地。那在这个营区当中，所有的建筑都是保存了当年炸毁后的痕迹，是原来的建筑，没有做任何的改动。
참혹했던 지난 역사를 기록 보존해둔 칠삼일 부대 전시관. 해마다 많은 이들이 이 현장을 찾아 과거의 아픔을 마주하고 또다시 고난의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실제로 이전에 사용했던 그런 기구들이나 이런 장면들을 직접 보니까 굉장히 더 저는 소름도 돋고요. 당시 얼마나 좀 끔찍하고 잔혹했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가 여러 가지 노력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픔의 역사를 뒤로하고 찾아간 곳은 흑룡강 조선어 방송국. 하얼빈은 이제 우리 민족의 아픔의 도시에서 꿈의 도시로 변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오늘 축제의 주인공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상기된 표정으로 공연장을 꽉 채운 아이들.
한 한국 기업의 후원으로 우리말과 문화를 전하는 방송문화 축제가 시작됐다.
이제 십이 년째 우리가 이런 행사를 하는데, 치면은 에, 중국에 있는 이 조선족들이 에, 전부 아, 부모님들이 뭐 해외로 나가고 그다음에 뭐 해서 애들이 너무 존재감이 없어졌어요. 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키우고 에, 민족의 정체성이 거의 에, 참 존폐 위기에 있어서 걱정하다가 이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조선족 아이들의 꿈의 무대가 된 축제. 해를 더할수록 열기는 뜨거워져 중국 전역에서 아이들이 모여든다.
여기에 연기를 해서 저녁에 기차를 타고 어, 아홉 시, 아홉 시 사십 분에 아홉 시 사십 분에 떠, 떠나서 지금은 이튿날 아침에 왔습니다.
조선족 어린이들에게 한민족의 정체성을 고취시키기 위해 시작된 방송문화축제는 이야기, 글짓기, 노래, 피아노 등 네 부분의 경연으로 진행된다.
아빠랑 나랑 마주보고 두 손을 꼭 잡고 빡빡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야무진 몸동작을 보여주며 고운 멜로디를 전하는 노래 부분 참가자들.
따뜻한 사랑 넘쳐요.
카랑카랑한 목소리, 풍부한 감정을 연기하는 소녀들로 이야기 콩쿨장의 열기는 뜨겁다.
소용없는 일이었습니다.
중국 전역에서 펼쳐진 일 차 예선에서 높은 경쟁률을 뚫고 선발된 학생들. 이 방송문화축제는 올해로 열두 해째를 맞이하면서 조선족뿐만 아니라 중국 주류사회에서도 주목하는 행사로 성장했다. 이미 뛰어난 실력을 갖춘 조선족 학생들의 무대로 중국 사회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것. 이 축제에서 실력을 인정받은 학생들이 중국을 이끌 인재로 크고 있는 셈이다.
그 여기서 해서 뭐 이번에 뭐 인민대학에 들어간 학생도 생기고, 뭐 중국 전체 콩쿠르에서 뭐 일 등 했다는 피아노 일 등한 학생도 생기고, 그다음에 상급학교 진학률이 아주 좋다고 그래요. 이제 모여들어서 활성화가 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부수적인 효과로 열매로 맺은 것 같아요.
부모와 떨어져 살면서 자존감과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갔던 아이들. 우리 글을 쓰면서 아이들은 외로운 정서가 아름답게 승화되는 경험을 한다.
꿈을 꾸어야 할 나이에 상실감과 그리움을 먼저 배운 아이들. 일 년에 한 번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순간을 기다리며 실력을 갈고 닦고 새로운 꿈을 키운다.
경연이든지 시합이든지 대회가 많이 이루어졌으면 한다고 생각해요. 왜 생각? 경쟁 속에서 자기 꿈을 더 한층 높일 수 있고 자기 소질도 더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린 학생들의 뜨거웠던 경연의 열기는 아름다운 하모니로 절정을 맞는다. 약 오십여 명의 소녀들이 오랜 시간 화음을 맞춰 만들어낸 하나의 목소리. 장내를 감동으로 물들인 이들은 유나이티드 합창단 단원들이다. 이 역시 우리의 아름다운 말과 가락을 잊지 않기 위해 창단했다고 한다.
올해까지 하얼빈시 조선족 청소년 합창단 창단 십 돌째 되는 그런 뜻깊은 해입니다. 앞으로는 어, 훌륭한 인재가 됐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하는 거죠. 십 회째 됐는데 이미 두각을 보여주고 있는 어린이들이 있습니다. 더 많은 어린이들이 앞으로는 장차 훌륭한 인재가 됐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합니다.
세계 유일의 조선족 합창단, 우리의 노래로 중국 현지에 우리 문화를 전하고 조선족 사회의 감동을 만들어왔다.
처음 한국 선생님들 보았을 때요. 한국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께서 오셨어요. 그때.
어린 나이에 합창단원이 되어 우리 말과 노래 속에서 크는 아이들, 만들어내는 화음이 고와 천사 합창단이라 불린다. 합창단의 성장기를 지켜봐온 선생님들의 감회는 남다를 수밖에 없다.
그만큼 또 감개무량하다나, 예, 그리고 나름대로 그 이만큼 해왔다는 게, 그리고 힘들게 견디왔다는 거 보람도, 예, 그리고 하여튼 어, 해냈구나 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 그리고 애들이 점점 커가는 거 보면, 어, 성장해가는 거 보면 또 나름대로 기쁨도 느끼고 그래 합니다.
이천십 년도 여름에 한 보름간 아이들하고 같이 훈련을 하고 나서 어, 한국에 같이 데리고 들어와서 세계 합창제를 나왔죠. 어린이 합창제를. 네, 상당히 좋은 성과를 거두고요. 그런 나머지, 어, 하얼빈의 합창대회라든지 하얼빈 외 흑룡강성 전체 합창대회에 우승하는, 어, 그러한 일들도 많았습니다. 어, 이 합창단이 뭐 더 큰 성과를 낸다기보다, 어, 학생들이 합창단을 통해서 서로 배려하고 아끼고 즐겁고 행복하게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조선족 아이들에겐 일 년을 기다리며 준비해온 꿈의 무대. 방송문화 축제의 끝을 알리는 시상식이 열렸다. 중국 전역에서 먼 길을 달려와 자신의 기량을 뽐낸 아이들. 수상을 한 아이는 기쁨으로, 미처 수상하지 못한 아이는 진한 아쉬움으로 축제의 마지막을 맞는다. 자식들을 대신해 손자, 손녀를 키우는 조부모 세대에게도 이 대회가 주는 의미는 남다르다. 부모로부터 떨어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성장기를 보낸 소녀들. 이들에게 이 대회는 우리 민족의 얼을 이해하고 자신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힘을 키우며 또 다른 꿈을 꾸게 하는 계기가 되어줄 것이다. 더 이상 꿈도 정체성도 잃은 아이들이 아니라 중국 주류 사회의 이목을 이끌어내는 주인공이 되기를 응원하며 대회는 마무리되었다.
아빠, 한국에서 잘 계십니까? 저는 아빠를 많이 많이 보고 싶습니다. 아빠 사랑합니다.
다시 오랜 시간을 들여 먼 길을 돌아가야 하는 아이들. 표정만큼은 이보다 밝을 수 없다.
아, 연변으로 돌아가는데 열 시간 걸려도 그래도 상을 탔으니까 기쁩니다. <laughs>
처음에 독립운동 후손가들한테 장학금을 주는 걸로 해서 자, 방송국을 찾으라 그랬는데 방송국에서 유, 유동화 외손자를 찾아가지고 장학금을 지급을 했습니다. 장학금을 지급하고 나오는데 두루마기 입은 노인네가 와서 저를 끌어안고 막 울었어요. 제 선조가 유동화입니다. 저도 막 눈물이 났었어요. 그래서 뭐 국가에서도 안 알아주는데 기업에서 이렇게 우리 선조를 알아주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아마 이천사 년도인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감동을 받고 이 사업은 계속 해야겠다고.
우리 민족의 정체성이라고 하면은 우리말 우리 글을 떠나서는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이것부터 기초 작업부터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한 겁니다. 그래서 참 지금까지는 보람 있는 일을 오랫동안 십여 년 동안 해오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 좋은 효과들 이제 천천히 이제 보여질 걸로 기대를 합니다.
우리의 말과 글을 이어가려는 노력, 민족의식을 고취하는 축제. 하얼빈에서 울린 한국 문화의 사랑이 중국 전역을 넘어 세계로 퍼져가길 소망해본다.